덕희의 라이브 카페.
이한 중에 북어를 그렇게 많이 두들겨 패고 콩나물이 그렇게 많이 팔리는 시즌이 요즘이 아닐까. 연말에 해장국 진짜 많이 나가잖아요.
콩나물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데 이분은요 콩나물을 에, <laughs> 성대에서 빼서 성대에서 빼서 종이에 누르는 분입니다.
네. 네. 음. 혹시 성대에서 나와 콩나물이? 성대에서 빼서. 어. 우리 듣는 우리 귀는 시원해지고.
그렇죠. 듣는
오,
어.
우리 귀는 시원해지고, 그렇죠.
와.
네.
응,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반응을 못.
감성이 쑥쑥 자라고 콩나물처럼.
아, 용석 씨 많이 늘었어요, 근데.
네. 괜찮습니까?
아우.
네. <laughs> 자, 콩나물 같은 노래로 시원하게 속풀이를 해주시는 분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싱어송라이터 김덕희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용석 씨가 이 프로 이 시간이 가면서
아, 네. 네.
네.
더욱더 또 깊이 우러나는 그런 표현들을
아, 맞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가사 쓰셔도 되겠어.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영광스러운 말씀을 해주시고.
아니, 진짜 왜.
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오시니까 우리 용석 씨가 쑥쑥 성장해 있는 모습을 보시죠.
네. 어, 그러니까요.
저도 요즘 너무 멋있게 성장하는 용석 씨가 눈에
감사합니다.
얼굴이
보이거든요.
모내기 해도 되겠습니까 이제?
바짝바짝 있는. <laughs> 그렇죠.
모판 뚝 떼가지고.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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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와,
아,
<laughs> 아유,
멋지다, 우리 용석 씨.
아.
감사합니다. 네.
음. 자, 오늘 저희가요, 나만의 해장법, 숙취해소법 문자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아니, 덕희 씨도 요즘에 워낙 바쁘시게
음.
네네, 네네.
보내시잖아요. 뭐 이렇게 뭐 술자리나 이런 모임들 많이 가지시겠어요. 연말 한창이시잖아요.
그쵸. 계속 이어지는데요.
네네.
그 아까 해장국 얘기했잖아요. 또 저만의 비법이 있어요.
네. 뭡니까?
예, 이거, 이거 비법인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저희만 듣고 있어요. 저희만 드릴게요.
<laughs> 아니, 물론 제가 이제 오선지의 어떤 콩나물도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네.
<laughs> 네.
다 진짜 콩나물. 제가 라면에다가 이제 콩나물을 넣고 끓여 먹는데 그 차이점이 뭐냐면은 라면을 그냥 끓이면 되게 터프해요.
라면. 네.
맞아, 맞아. 조금 마지막 하죠.
그래가지고 예, 그래갖고 라면 한번 끓여가지고 끓여가지고 씻어가지고
어. 어.
<gasps> 라면도 씻어요?
그 면하고 그리고
아, 기름기 제거하고.
아.
예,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스프 대신에 그 멸치하고
네. 아, 육수를 내서.
멸치하고
예, 그 저기 그 다시마
네.
다시마하고.
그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끓여 먹으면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와,
아.
한번 오늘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 드셔보세요.
아, 라면 스프는 아예 넣지 말고요?
아예 안 넣고요.
아.
용, 그러면 우리 덕희 씨는 내일 그렇게 드시겠네요?
참 건강에도 좋아요. 근데 매일 저 항상 라면 끓일 때 항상 이렇게 아, 그러네.
오늘 회식할 거니까. <laughs> 오늘 많이 먹일 거니까 저희가.
내일 아침에 예정돼 있네.
<laughs> 네, 내일
<laughs>
아, 내일 오늘 가면서 라면
예정되어 있네. 응, 아주 그냥
아, 그렇군요.
준비해서 가셔야겠어요.
네.
네네.
콩나물하고.
아, 그렇군요.
어, 우리는 내일 거기 서울방송 받도록 하고 그 시간에.
<laughs>
자, <laughs> 우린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
아, 좋다, 좋다, 좋다. 그거 괜찮네요.
에,
자, 여러분,
네.
네네네네. 네.
자, 나만의 해장법, 숙취해소법 우리 같이 공유 좀 해요.
네.
네.
내일 꼭 필요하거든요.
좋습니다.
샵 이삼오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추가되고요.
네네.
자, 문자 기다리는 동안 노래 한 곡 들어야겠죠.
노래 한 곡 들어야죠.
네, 오늘은 진짜 이천십팔 년의 끝자락이에요, 그렇죠?
어. 네. 네.
거의 그래서 참 올 한 해 동안에 너무 고생도 많이 하셨고요.
예.
그래서 이별이야, 이별. 결국 이별이잖아요.
예.
떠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항의 이별이라는 노래로다가
예.
음.
예, 올 이천십팔 년을 보내면서 김덕희의 마지막 방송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노래가 원래 어떤 분
아, 잠깐만요.
문주, 문주란 씨의
노래죠?
네.
문주란 선생님의 노래였죠.
공항의 이별이라고, 요즘 조금 전에도 김도선 씨랑 대화도 나왔듯이
네.
네.
네네.
참 또 그런 또 슬픈 일도 있지만 또 그런 어떤 의미가 있는 노래 같아갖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네, 박수 청해 듣겠습니다.
공항의 이별입니다. 덕희 씨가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립니다.
하고픈 말들이 쌓였는데도 한마디 말 못하고 헤어지는 당신을 이제 와서 붙잡아도 소용없는 일인데 구름 저 멀리 사라져간 당신을 못 잊어 애태우며
네, 맞습니다. 네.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두선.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달랠 길 없어 나는 걸었네.
김두순? 예. 예, 성함이세요? 예, 먼저 건물 어디세요? 네. 친정어머니요? 근데 어머니가 시설에 계시면 거기서 전화를 받을 수 있을까요? 요양원에 예, 원장님 성함하고 전화번호 좀 불러주세요. 김경옥 씨, 전화번호는요? 네. 사팔사칠 오삼사영
수많은 사연들이 메아리쳐도
오삼사구. 예, 김수 선생님 계신 분 없으세요? 예, 이 요양원은 어딘가요?
지금은 말 못하고 떠나가는.